로라 타기 싫다. 짐을 개고. 안녕하세요. 오늘 저와 함께 로라를 세팅하기 위해 어떤 것들이 필요한지 한번 실제로 제가 로라 준비하는 것을 보면서 같이 알아보도록 하시죠. 여기가 제 pain cave 홈 로라 방입니다. 일단 로라 방에는 컴퓨터가 있고요. 라이브 할 때 쓰는 캠 뭐 이런 것도 있긴 한데, 일단 여기를 세팅을 할 거고, 세팅을 하기 전에 진짜 로라를 타야 되기 때문에 옷부터 갈아입도록 하겠습니다. 복실복실한 속살을 노출할 수는 없으니까. 옷 갈아입으면서 이야기를 좀 해보면, 보통 사람들이 즈위프트 탈 때 얼마 정도 드냐고 물어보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어떤 장비가 얼만큼 필요한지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자전거 방. 자전거를 꺼내서 가져가야 되는데, 자, 여기서 이 로라들을 세팅을 해야 되죠. 일단 여기 이 로라부터, 이 사리스 H3 제가 쓰는 로라고, 최근에 허리를 다쳤더니 허리가 아프네. 그리고 바닥에 방진, 진동을 흡수해주는 매트를 깔아야 돼요. 그래야지 옆집이나 윗집이나 민원을 피할 수 있죠. 이 매트들이 필요하고 로라가 필요하죠, 기본적으로는. 를 세팅을 하고 전도 꽂고, 그리고 컴퓨터, PC 혹은 아이패드 이런 게 필요하고, PC 같은 경우에는 센서를 페어링 하려면 블루투스나 ANT dongle이 필요하거든요. 이 dongle을 구매해서 USB 연장선을 사용하는 이유는 컴퓨터하고 거리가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시그널 드랍이 발생하면은 drop이 발생하기 때문에. 그리고 자전거를 가지고 돌아옵니다. 일단 로라 세팅이 됐으면, 그리고 컴퓨터하고 페어링 준비가 완료됐으면 거의 기본적인 하드웨어는 다 갖춰졌다라고도 할 수 있는데, 부수적으로 들어가는 게 이런 방진 매트라든지 여러 가지 액세서리들이 많이 들어가게 되거든요. 일단은 thru axle 빼낸 상태에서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이거 끼우는 거 굉장히 어려워 하시는 분들 많은데, 일단은 체인 정렬을 제대로 한 상태에서 양쪽을 이렇게 잘 맞춰주시고, 그리고 나서 thru axle을 꽂고 약간 위치를 잡아주면 이렇게 쏙 들어가. 그러면은 잠가주면 됩니다. 이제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브레이크 패드가 있는데, 디스크 같은 경우에는 림 브레이크는 상관이 없는데 디스크는 혹시라도 브레이크를 잡았을 때 패드가 붙지 않도록 이런 스페이서 같은 거 꽂아주면 좋죠. 그리고 앞바퀴 밑에다가 이렇게 받침대 꽂아도 좋고, 보통 로라 탈 때 공기압은 크게 상관없긴 한데 공기압이 너무 많이 빠지면 또 물렁물렁 해가지고 별로 타기 안 좋거든요. 그래서 바람 같은 거 한 번씩 넣어줘도 되고, 이렇게 하고 나면 여기에 땀받이가 필요합니다. 인도에서 땀이 굉장히 많이 흐르게 되는데 거의 대부분의 땀들이 이런데 스템이나 이런 되게 중요한 부분에 떨어지기 때문에 삭아요. 그래서 sweat cover를 뭐 시중에 여러 제품들이 있습니다. 자신의 취향에 맞는 걸로 참아라.
하고 적혀있는 이 sweat cover를 해주고, 신발은 저 같은 경우는 신발이 여러 개라서 보통 인도어용은 따로 구비를 안 해놓긴 하는데 인도어용 신발 시원한 거 있으시면 그것도 좋고, 이렇게 하면은 기본적으로 거의 됐는데, 자, 심박계 해야지. 심박계를 켜서 달아줍니다. 저는 보통 실내에서는 티커핀 많이 쓰고 대회 같은 경우에는 가민 HRM 이걸 쓰기도 합니다. 체스트용. 제일 중요한 거, 선풍기. 양질의 선풍기를 구매해 놓으세요. 무선으로 동작하는 것일수록 좋습니다. 무조건 무선이어야 됩니다. 위치를 굉장히 잘 잡아서 자신의 얼굴로 바람이 잘 들어올 수 있게 하고, 보통은 에어컨도 같이 한 방에 있으면 좋아요. 저희 집 같은 경우에 여기 에어컨이 있죠? 여기 있는 이 가격들 막 이런 것들은 상수가 이렇게 가격표를 다 붙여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얼마 정도 드는지, 크게 많이 들진 않아요. 욕심을 많이 안 부리면은 적당한 로라에다가 적당한 패드 이런 거, 이런 패드 정도 해서 사용을 해도 무방하고요. 이게 국민 방진 패드인가? 홈트 패드 뭐 이런 걸로 검색하면 나올 텐데, 요가 매트나 이런 거는 별로 안 좋고 최소한 이런 스폰지로, 압축 스폰지로 되어 있는 패드 혹은 고무로 되어 있는 이런 패드를 사는 게 좋겠죠? 적당한 가격으로 사시면 돼요. 너무 비싼 거 안 써도 되긴 하는데, 자기네 집 주변에 소머즈라든지 까칠한 분들이 계신다 하시면은 조금은 신경 써서 좋은 거 좀 사야겠죠? 자, 이렇게 기본적으로 세팅을 했으면은 그 다음에는 물통이라든지 이런 거를 채워야죠. 물 같은 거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라이딩 하는데. 라이딩 하기 전에 그 라이딩 시간에 맞게 이렇게 물을 다 준비를 해 놓으면은 편안하고 안락하게 라이딩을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 두 개 물을 마실 때까지만 탈게요. 이거 냉장고 리뷰를 해야 되는데, 자덕을 위한 추천 아이템, 물이 자동으로 채워지는 냉장고. 오늘 이벤트가 200km짜리 타는 거라서 보급 같은 것도 미리 준비를 다 해놔야 돼요. 혹시 지날 수도 있으니 크램픽스, 파워젤, 포도당 캔디, 아이씨 몰라, 통째로 들고 가자. 자, 이렇게 땀바지라든지 이런 것들 기본적으로 세팅하고 방진 매트 이런 거 하면은 다 세팅이 완료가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가민을 안 쓰는 게 어차피 즈위프트랑 연동시켜 놔가지고, 그래서 즈위프트만 타도 자동으로 로그가 올라가게 세팅을 해놨기 때문에 가민은 세팅 방법에 따라서 쓸 수도 있고 안 쓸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다 된 것 같은데 일단은 이벤트 참여를 눌러놓고 키스 엑스마스 200 레이스 물 떨어질 때까지만 타자 라는 생각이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준비가 다 끝났습니다. 물도 있고 로라 있고 땀바지라든지, 아!
여러분들 땀수건, 땀이 굉장히 많이 나기 때문에 이런 땀수건 같은 것들 평소에 구비를 해 놓으셔야지 지옥행 특급열차 타면서도 코도 풀고 땀도 닦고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서 지금 세팅이 완료가 되었고 이제 즈위프트를 하면 됩니다. 즈위프트를 위해서 필요한 세팅들 간단하게 뭐 매트, 로라, 자전거, 그리고 선풍기, 컴퓨터, 동굴, 땀받이, 그 밖에는 뭐 여러 가지 액세서리로 뭐 인도용 의류라든지 이런 것도 나오긴 합니다만 기본적으로 이 정도가 필요하다는 거 알려드리고요. 제가 이제 사용하고 있는 제품들 다 돈 주고 산 거라서 PPL은 아니니까 뭐 사야 되나요? 라고 물어보시면 보통은 로라는 비싼 거가 좋긴 좋아요. 키커 이런 거 좋고 네오 이런 거 좋고, 저 사리스 H3를 문제없이 잘 쓰고 있습니다. 돈 있으신 분은 키커 바이크라든지 <laughs> 이런 거 사시겠지만 저는 이렇게 세팅을 해서 타고 있습니다. 즈위프트 타기 위해서 필요한 물건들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다음에 또 좋은 정보라든지 재밌는 내용 만들어 가지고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이제 200km짜리 레이스를 뛰러 가겠습니다. 빠빠.